LA시 공무원 11,000여 명이 40년 만에 오늘 하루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산업 각 분야에 걸쳐 파업이 확산 중인 가운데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내 2분기 신용카드 대금이 사상 처음으로 1조 달러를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방은행장들이 올해 기준금리가 더 이상 인상 없이 동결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동부 지역에 몰아닥친 거센 폭풍과 토네이도로 최소 2명이 숨졌습니다. 한때 100만 가구가 넘게 정전되는가 하면 항공편 결항도 잇따랐습니다. 최근 국제유가가 1배럴에 80달러를 넘어서면서 국내 기름값도 다시 들썩이고 있습니다. 폭염과 폭우 등 올여름의 극한 날씨가 기름값 상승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뉴욕 퀸즈에 있는 로커웨이 바닷가에서 50대 여성이 상어의 공격을 받아 중태에 빠졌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LA 지역 경제 산업 전반에 걸쳐 노조들의 파업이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LA시 공무원들까지 40년 만에 파업을 벌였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시청 앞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 LA시에 고용된 지역 노조원 11,000여 명이 오늘 하루 일제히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Once they stopped bargaining with us, it showed a sign of disrespect for the city workers. Like, we work hard during the pandemic. When they needed us, we worked.
What we want is to hire more personnel because the city workers, as you know, provide a service to the community. If we don't have the personnel, we cannot serve the community, and the city looks like the way it does.
시청은 물론 공항과 시 소유 각 부처 건물의 청소 보수와 유지 관리를 담당하는 이들의 파업으로 오늘 시 공공서비스 업무의 상당 부분이 마비가 불가피했습니다. 시내 거리 청소와 쓰레기 수거가 이뤄지지 않았고 주차 단속과 행사 교통 통제도 오늘 하루 올스톱됐습니다. 여름철 이용객이 급증한 LA 국제공항도 공항 주차장과 셔틀버스 운행에 차질을 빚으면서 혼란을 겪었습니다. 파업과 관련해 현재 캐런 베스 LA 시장은 노조 측과 교섭이 진행 중이며 충분한 대화를 통해 합의를 도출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LA시와 노조 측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LA시 공무원들의 이번 파업은 무려 40년 만입니다. 최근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파업 분위기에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여겨지는 공무원들까지 가세한 것으로 그만큼 인플레이션 대비 임금과 인력난, 처우 개선에 대한 불만이 경제산업 전방위에 걸쳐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호텔 노동자들의 파업은 한 달째 계속되고 있고 아마존 배송기사 80여 명도 노조를 결성해 6월부터 파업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3주 전부터 헐리우드 작가와 배우 조합원들까지 파업에 나서면서 영화 관광 산업으로까지 그 여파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People need cost of living increases to make up for all the raises, price raising and food and living, cost of living and that whole thing. So.
LA 경제 주축이 되는 산업 전반에 걸쳐 파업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40년 만에 펼쳐진 이번 LA시 공무원들의 파업이 향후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미국 내 2분기 신용카드 대금이 사상 처음으로 1조 달러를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가계신용보고서에 따르면 2분기 가계부채는 17조 600억 달러로 1분기 대비 160억 달러인 0.1% 상승에 그쳤지만 그러나 가계부채 중 신용카드 대금 증가폭은 컸습니다. 1분기 대비 4.6%인 450억 달러가 늘면서 1조 300억 달러로 사상 처음으로 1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카드 사용이 늘면서 한 달 이상 카드 연체율은 1분기 6.5%에서 2분기 7.2%로 0.7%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가계부채의 대부분은 주택담보대출로 2분기 12조 100억 달러인 것으로 나타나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연준은 소비자들이 금리 인상, 물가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소비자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증거는 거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연방은행장들은 기준금리가 9월부터 12월까지 더 이상 인상 없이 동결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9월 20일 등 올해 남은 세 번의 회의에서 한 번 더 0.25%포인트 올릴 여지를 열어두었으나 경제 전문가들은 더 이상 인상 없이 동결될 가능성이 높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준에서 투표권을 행사하고 있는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장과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은행장은 잇따라 올해엔 더 이상 금리 인상이 없이 현 수준을 유지하게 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올해 남은 세 번의 회의에서 모두 현 수준을 유지할 경우 기준금리는 0.25%에서 5.5%로 동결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최대 관심은 이제 연준이 언제부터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냐에 쏠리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내년 첫 회의인 1월 31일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란 의견도 있지만 3월부터 시작될 것이란 예상이 우세하다고 전했습니다.
동부 지역에 거센 폭풍과 토네이도로 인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최소 2명이 숨지고 한때 100만 가구가 넘게 정전되는가 하면 항공편 결항도 잇따랐습니다. 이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높은 빌딩 꼭대기를 폭풍이 몰고 온 거대한 구름이 집어삼킵니다. 거센 비와 강한 바람에 큰 나무가 눈앞에서 그대로 꺾어져 주저앉습니다. 미국 동부를 토네이도와 태풍이 휩쓸고 간 자리. 거대한 물류창고는 비바람의 힘을 견디지 못하고 벽이 통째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골조가 그대로 드러난 건물, 토네이도에 마을 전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Pretty much tore up this little town. Whole other side of the truck's trashed. Windshield, windows. It got trees went through it last night.
불어난 물을 피하지 못하고 차량 안에 갇힌 사람들은 긴급 구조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선 전봇대가 차례로 도로로 쓰러졌습니다. 도로 위에 차량까지 덮치는 바람에 40여 명이 긴급 대피해야 했습니다.
Last night, lives were saved. There were people who were stuck and stranded in cars who were able to sleep in their own beds last night.
한때 미국 동부에선 일부 지역에 토네이도 주의보가 발령되면서 1억 명 넘는 주민들이 폭풍의 영향권에 놓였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주에선 15살 소년이 나무에 깔려 목숨을 잃었고 인디애나주에선 28세 남성이 벼락에 맞아 변을 당했습니다. 한때 정전된 곳만 110만 가구에 달하고 2,600여 편의 항공편이 결항, 7,900여 편은 지연됐습니다. 미국 내에선 일단 우려했던 것보단 피해가 크지 않았다고 보면서도 점점 예측이 어려워지는 기후변화의 영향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동부와 별개로 미국 남부에선 폭염의 기세가 여전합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이정민입니다.
국제유가가 배럴당 80달러를 넘으면서 기름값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폭염과 폭우 등 올여름의 극한 날씨가 기름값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보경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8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하루 전보다 1.2%가 오른 1배럴에 82달러 92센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난 4월 12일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지난달 초 69달러대에서 한 달 새 20% 가까이가 오른 셈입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경제의 침체 가능성이 줄면서 수요가 많아질 거란 전망에 유가가 오르고 있는 건데 사우디아라비아의 감산, 러시아의 원유 수출량 축소 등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유가가 오르면서 미국 내 휘발유 값도 들썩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평균 휘발유 값은 현재 1갤런에 약 3달러 83센트로 거의 4달러에 육박하고 있는데 지난해 10월 말 이후 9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물론 물가엔 부담입니다. 지난 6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3%까지 떨어진 상황에서 다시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기름값은 자칫 전체 물가 상승폭을 다시 키울 수 있습니다.
Just in July, for example, we've seen oil prices go up between 15 and 20%. And we're seeing in the States, at least, gas go up closer to $4 a gallon. And I think that may have a bigger impact in the future regarding inflation.
올여름 미국 남서부 지역에 섭씨 45도를 웃도는 극한 더위도 기름값 상승의 주요 요인이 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정전으로 텍사스와 루이지애나의 정유 공장들이 가동을 중단하는 일이 빈번해졌기 때문입니다.
Refineries are exposed to the elements, and so refineries can't escape the heat. A lot of the time, sensitive equipment that refineries use is very sensitive to triple-digit temperatures.
전문가들은 우리 시각 내일 발표되는 미국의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3.3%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시 상승폭이 확대된다는 건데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물가도 4% 후반대에서 거의 꿈쩍을 안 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종료 시점을 전망하는 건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한보경입니다.
집 앞 골목에서 스쿠터를 타고 놀던 8살 여자아이가 시끄럽다는 이유로 이웃집 남성이 총을 쏴 숨지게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건은 지난 5일 밤 9시 30분 시카고 포티지 파크에서 발생했습니다. 피해 어린이는 8살 세라비 메디나로 집 앞 골목길 한편에 모여있던 이웃들 사이에서 스쿠터를 타고 있었습니다. 이때 길 건너편 아파트에 사는 43살 마이클 굿먼이 다가와 너무 시끄럽다고 불평하며 메디나에게 총을 쐈습니다. 이 장소에는 메디나의 아버지도 있었지만 참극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총격 후 메디나의 아버지와 굿먼은 몸싸움을 벌였고 이 과정에서 굿먼은 한 발을 자신의 얼굴에 쏴 부상당했습니다. 8살 메디나는 머리에 총상을 입고 병원에서 숨졌습니다. 총을 쏜 굿먼도 병원 치료 중으로 위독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굿먼의 신원을 공개하고 그를 1급 살인 혐의로 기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시 퀸즈의 유명 해변에서 50대 여성이 상어에 물려 중태에 빠졌습니다. KBTV 강정민 기자입니다.
여름철을 맞아 해변을 찾는 주민들이 1년 중 가장 많은 이때에 뉴욕시 퀸즈에 위치한 라커웨이 해변에서 해수욕을 즐기던 50대 여성이 어제 오후 6시경 상어의 공격을 받아 중태에 빠졌습니다. 해당 여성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위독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건 당시 뉴욕시경 및 뉴욕시 소방국이 현장에 출동해 구조에 나섰으며 해당 여성이 병원으로 이송된 뒤에도 뉴욕시경은 드론을 동원해 인근 해역을 살피며 추가적인 상어 출몰이 있는지 수색을 이어갔습니다. 주민들은 더위를 피하기 위해 가족 및 친지들과 자주 찾던 해변인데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해 더 이상 해변을 찾기 두려워졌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뉴욕시 공원국은 최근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온 상승으로 해수면의 온도가 오르며 해변에 상어가 출몰하는 경우가 잦아졌다며 주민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몸에 상처가 있는 경우 상어의 공격을 받기 쉽고 상어가 나타날 시에는 소리를 치거나 물장구를 치면 되려 상어를 도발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특히 상어가 한번 출몰했던 지역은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LA 한인타운 인근 랄프스 마켓에서 다툼 끝에 총격으로 번져 여성 한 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 경찰국은 어제 오후 3시쯤 마켓에서 총격 사건 신고가 접수돼 5400 헐리우드 인근 랄프스 마켓으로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제복을 입은 경비원이 쓰러져 있는 여성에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응급 구조를 하던 경비원은 경찰에게 자신이 여성을 총으로 쐈다고 말하며 여성이 스크루드라이버를 들고 나타나 위협했고 소화기로 때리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성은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LA 경찰국은 목격자들의 제보를 당부하며 213-382-9470으로 전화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그랜드 캐니언 국립공원 인근 100만 에이커를 한국말로는 준국립공원 National Monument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새로 지정된 National Monument의 이름은 바츠 너와푸조 이타 쿠크베니로, 바츠 너와부조는 인디언이 다니는 곳이고 이타 쿠크베니는 우리 조상의 발자국을 의미하는 인디언 부족의 언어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조치로 이 지역에서 우라늄 채굴이 영원히 금지됩니다. 앞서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2012년부터 해당 지역에서의 우라늄 채굴을 금지했지만 이 조치는 2032년 만료될 예정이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자연보호와 문화유산 보존 등을 위해서 National Monument를 지정한 것은 이번이 다섯 번째입니다. 국립공원은 의회 입법을 통해 지정되지만 National Monument는 관련 법에 따라 대통령이 지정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이번 조치는 시행 1년이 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홍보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아파트 건물이 부동산 시장에서 큰 골칫거리로 부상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높아진 금리로 인해 대출 빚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원격 근무 확산과 전자상거래로 큰 타격을 입은 오피스 빌딩 또는 상가와 달리 임대형 아파트는 그동안 공실률이 낮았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부문의 주요 문제는 수요 부족이 아닌 2020년 이후 금리가 급등했다는 것입니다. 모기지 은행협회에 따르면 다가구 주택 모기지 규모는 지난 10년 동안 2배 이상 증가해 약 2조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자들은 꾸준히 상승하는 임대료와 수익률 상승 전망으로 대출을 받아 다가구 건물을 사들였지만 높아진 금리 탓에 이제 많은 빚을 떠안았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 정보 제공업체 트랩은 이에 대해 사무실 관련 부채의 거의 2배 규모라고 전했습니다. 또 2023에서 2027년 사이 만기 도래 다가구 건물 모기지 규모는 9,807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미 로스앤젤레스, 휴스턴, 샌프란시스코의 다가구 주택 소유주들은 수천 채의 아파트에 대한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변동금리 채무와 소액 투자자들의 현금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신생 민간 회사부터 베테랑 부동산 투자자들까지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내 임대주택 95채에 대한 채무를 불이행한 베리타스 인베스트먼트는 다가구 주택 부문은 사무실, 리테일, 호텔 등 다른 자산군과 같은 많은 재정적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시 보건당국이 최근 코로나19 감염 건수가 한 달 새 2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KBTV 김은지 기자입니다.
뉴욕시 보건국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19 감염 건수는 5개 borough 전역에서 급증세를 보이며 7일 평균 감염률이 한 달 새 2배 이상 뛰어올랐습니다. 7월 4일 뉴욕시 7일 평균 감염 건수는 230건이었지만 7월 31일 기준 566건으로 2배 이상 뛰어오르며 125%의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보건당국은 특히 학교 개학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 같은 확산세는 우려스럽다는 입장입니다. 아시윈 바산 뉴욕시 보건국장은 코로나19 감염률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막대하다며 감염률이 높아질 경우 방역 지침 강화 및 학교 등교 시스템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며 증상이 있을 시 테스트에 나설 것과 마스크를 착용할 것, 또 열이 있을 경우에는 외출을 자제할 것을 다시 한번 권고했습니다. 뉴욕시 보건국은 최근 코로나19 테스트에 나서지 않는 시민들이 많다는 점을 감안할 때 실제 감염률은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감염률 증가세는 뉴욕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이에 세계보건기구 WHO와 식품의약국 FDA 등은 현재 유행 중인 변이 바이러스인 XBB 계열에 대응하기 위한 신규 백신 접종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모더나와 화이자가 이미 XBB.1.5 예방을 위한 백신 후보 물질 발굴을 끝내고 생산에 돌입한 상태로 모더나는 6월 중순 FDA에 허가 신청을 했으며 7월에는 유럽의약품청 EMA에도 승인 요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가을 새롭게 업데이트된 백신이 출시될 예정인 가운데 보건당국은 겨울철 실내 활동이 많아지기 전에 최대한 많은 시민들이 새로운 백신 부스터샷 접종에 나서줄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아마존이 유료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 프라임데이를 10월에 한 번 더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프라임 빅딜데이로 붙여진 10월 행사는 미국과 영국 등 19개국에서 진행됩니다. 아마존은 2015년부터 매년 프라임데이를 열어오고 있는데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두 차례 열리게 됐습니다. 아마존은 지난 7월 프라임데이에서 역대 최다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이틀간 판매된 제품은 3억 7,500만 개 이상으로 지난해 약 3억 개보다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도비 마케팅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이 기간 미국에서 온라인 판매는 127억 달러를 기록해 지난해 119억 달러보다 6.1% 증가한 역대 최다 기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마존은 지난 2분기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자릿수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가 벨라루스와의 국경에 계속해서 병력을 증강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나토 동부전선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8일 폴란드 정부는 벨라루스와의 국경에 병력 1,000명을 증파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큰 폭으로 늘어난 불법 월경 시도 때문입니다. 올해 들어 현재까지 19,000여 명이 벨라루스에서 폴란드로 불법 월경을 시도했습니다. 지난해 전체 불법 월경 시도자 16,000여 명을 벌써 넘어섰습니다.
Rosja i Białoruś zresztą zwiększają napór na granicę, zwiększają liczbę swoich prowokacji i musimy mieć świadomość tego, że
폴란드뿐만 아니라 벨라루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토 회원국 리투아니아와 라트비아도 같은 상황입니다. 이들 국가는 벨라루스 국경수비대가 국경 철조망을 잘라주는 등 불법 월경을 조직적으로 돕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최근엔 아프리카 출신 월경 시도자들이 늘었다며 바그너 그룹에 소속된 용병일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모든 행위가 나토 동부전선을 불안하게 만드는 하이브리드 전쟁의 일환이고 그 배후는 러시아와 벨라루스라는 주장입니다.
Our friends and allies in NATO and the European Union need to understand that in hybrid warfare, the least possible scenario could be the kind of classic military.
러시아 용병 집단 바그너 그룹의 벨라루스 배치 이후 폴란드를 중심으로 한 나토 동부전선에서의 군사적 긴장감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벨라루스는 현지 시각 8일 폴란드와 리투아니아 국경 인근에서 군사훈련을 개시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김규수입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